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78편 38절 39절 말씀입니다. 오직 하나님은 자비하심으로 죄악을 사하사 멸하지 아니하시고 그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 분을 다 발하지 아니하셨으니 저희는 육체뿐이라 가고 다시 오지 못하는 바람임을 기억하셨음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아담의 후손으로 죄성을 가진 육체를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난 인생들을 아십니다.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는 삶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질 수 없는 연약한 인생에 불과함을 또한 아십니다. 욥은 일찍이 자신의 연약함을 철저히 깨닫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생명이 한 호흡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 복된 것을 보지 못하리이다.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 인생들의 어깨를 짓누르는 모든 무거운 짐으로 인하여 우리가 요동하거나 쓰러짐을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 인생들은 감히 헤아릴 수도 없고 측량할 수도 없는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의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아들을 보내셔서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아들의 피로 우리의 죄악을 사하시고 이제는 우리의 삶을 그리고 우리의 삶의 짐을 담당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인생들은 우리 죄악은 물론이요, 이 땅에서 죄성을 가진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삶도 감당할 수 없는 연약한 진토에 불과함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우리의 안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거하는 자들입니다. 아무도 짐을 지고는 우리의 안식이 되시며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없습니다. 또한 어떠한 짐도 스스로 만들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지 말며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아무 일이든지 하지 말아서 내가 너희 열조에게 명함같이 안식일을 거룩히 할지어다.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고 있다면, 예수 안에 거하고 있는 것이 분명 사실이라면 모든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어떠한 짐도 스스로 만들지 마십시오. 예수께서 친히 주신 보배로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때로는 현재 주어진 짐도 감당치 못하면서 아직 주어지지도 않은 장래일을 염려함으로 더욱 큰 짐을 더하며 지친 삶의 어깨를 더욱 짓누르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요, 진토요, 가면 다시 오지 못하는 한 호흡과 같은 너무나 연약한 인생들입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심과 붙들어 주심이 없으면 한순간도 존재할 수도 없고 손가락 하나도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크고 작은 모든 문제와 짐들을 내려놓으십시오. 날마다 그리고 매 순간 내려놓으십시오. 주님의 능력의 어깨와 권능의 손에 온전히 맡기십시오. 다윗은 모든 인생들에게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뢰하여 내가 감당해야 할 모든 문제와 짐들은 이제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 주의 것임을 선포하십시오. 우리를 사랑하시는 전능자께서 우리 삶의 모든 짐을 대신 지시는 짐꾼이 되어 주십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모든 것을 주의 손에 내려놓을 때 우리의 모든 짐을 지시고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와 동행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과 허락하심으로 은혜의 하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윗처럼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참으로 복된 자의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